네, 이번 시간에는 Active Dataguard ADG Fast Start Failover 설정하는 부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SFO. 지난번에 이제 ADG 구성을 했었죠. 그래서 121 서버하고 122 서버 두 개의 DB 서버를 가지고 Active Dataguard를 구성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121이 primary, 122가 standby 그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121 서버에서 DG Data Guard broker로 들어가 가지고 DGMGRL로 들어가서 이제 show configuration에서 보면 이게 이제 primary DB는 오라 19고 physical standby DB는 오라 19S다 라고 나오고 여기 뭐 success로 나오긴 하는데 여기 fast start failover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disabled로 되어 있어요. 예, 이게 이제 FSFO라는 건데 이게 disable로 돼 있으면은 이제 이쪽 서버에 이제 이게 이제 운영이고 이게 standby가 이제 DR이 되겠죠. 운영 서버에 장애가 났을 때 예, 이쪽으로 failover가 이제 자동으로 안 되고 수동으로 해줘야 됩니다. 이쪽에서 이제 standby에서 이제 DGMGR로 들어가서 failover를 command를 날려서 이쪽이 죽었다. 그래서 이쪽은 이제 standby가 아니라 얘가 이제 primary가 될 거다라고 딱 이렇게 command를 날려줘야 failover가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게 이제 Fast Start Failover가 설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자동으로 안 넘어갑니다. 근데 이걸 설정을 하면은 얘가 121 서버가 뭐 장애가 생기면은 죽으면은 이쪽으로 자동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게 role이 이제 지금 standby인데 primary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걸 하려면은 일단 Observer 서버라는 게 필요해요. 옵저버 서버. 뭔가 하나가 떠가지고 observer라는 게 떠가지고 얘를 감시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얘가 이제 primary가 확 죽었을 때 standby 이제 얘가 죽었다. 그러니까 standby로 failover를 해라 라는 command를 날릴 수 있는 그 observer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얘를 옵저버 서버를 여기다 같이 두면은 primary가 죽을 때 옵저버 서버도 같이 죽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안 동작을 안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별도의 primary나 standby 이 ADG 환경에다 놓지 말고 옵저버 서버는 별도의 서버에다가 놓는 게 권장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하나 더 124 서버를 하나 준비했고요. 여기다 이제 옵저버 서버 환경을 만드는 방법은 그냥 오라클, 여기는 오라클 DB를 설치하든 DB Enterprise Edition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든 아니면은 그냥 오라클 클라이언트만 설치할 수 있잖아요. 예, 그거 여기 OTN 이제 사이트 들어가 가지고 여기서 이제 클라이언트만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받아 가지고 설치를 하면 됩니다. 설치를 해서 얘는 DB는 필요 없고 그냥 소프트웨어만 필요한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설치를 해 놓은 상태고요, 여기에. 그래서 여기는 지금 네, 설치가 된 상태고, 저는 이제 그 오라클 Enterprise Edition 그냥 소프트웨어를 그냥 설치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필요 없고 사실 클라이언트만 설치해도 됩니다. Instant client는 안 되고 그냥 클라이언트, full client를 받아서 설치해야 됩니다. Instant client는 그 오라클 홈 밑에 bin에 가보면 실행 파일들이 있는데 여기에 Instant client는 이 DGMGRL 실행 파일이 없어요. 그래서 얘를 실행할 수 없습니다. Instant client는 안 되고 그냥 full client로 설치를 하면 이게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DGMGRL 이라고 치고 이제 들어가 이쪽 여기에서 이제 이쪽 SQLite로 붙어야겠죠. 그러려면 여기 SQLite 세팅이 돼 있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오라클 홈에 가서 네트워크에, 오라클 홈의 네트워크에 admin 디렉토리에 가서 여기에 보면 tns names. Ora 파일이 지금은 있는데 원래는 없을 겁니다. 그냥 설치하면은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이걸 만들어 놔서 지금 <laughs> 있는 거고, 원래는 그냥 설치하면 아무것도, 처음 상태에서 아무것도 없어요. tns name.ora 파일 만들어서 vi로 만들어서 여기다가 이제 얘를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ora 19 해가지고 tns를 넣어주면 되는 거죠. 이건 이제 primary 쪽이고 ora 19가 이건 이제 standby 쪽, 1, 2 서버, 1, 2, 1 서버 이렇게 이걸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그러면 이제 SQLite 접속이 되겠죠. 그러면 뭐 SQL Plus 뭐 시스템 해서 골뱅이 ora 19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접속이 되면 됩니다. 접속이 되면 되고, 예, standby도 19S죠. ora 19S standby 쪽도 이렇게 접속이 되면 됩니다. 예, 이렇게 접속이 되면 돼요. 그럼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dgmgrl 하고 sys로 골뱅이에서 ora 19, ora 19니까 이제 primary 접속하는 거죠. dgmgrl 이렇게 실행시킵니다. 패스워드 주고 예, 넣어주면은 이제 여기에 접속한 거예요. 121번 오라 19 primary 쪽에 예, 접속을 한 거고요. SQLnet으로 해가지고 DGMGRL로. 여기서 show configuration 해보면 이제 여기가 똑같이 나오죠. 이 안에서 실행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예, 여기서 실행하는 Observer 서버에서 이렇게 실행을 해서 show configuration에서 보면 정보는 똑같고 이제 이게 disable이죠. 이제 이건 이제 요거 세팅을 해주면 되죠. 그래서 이걸 해주면 돼요. 이게 FSFO 대상 설정을 양방향으로 오라 19는 fast start failover target이 오라 19S다. 그러니까 오라 19가 맛이 갔을 때 오라 19S로 fast start 자동으로 빠르게 failover를 해라. 타겟이 이거다 라고 지정하는 거고, 나중에 이제 뭐 switch over를 하거나 한번 바뀌었을 때 다시 이쪽에서도 이제 반대쪽으로 fast start failover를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 반대도 같이 설정해 놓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두 개를 이렇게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고 여기다가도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하고 이렇게 하고 이제 enable 해서 fast start failover를 띄우면 되는데 얘를 그냥 먼저 띄우면 안 되고 이 순서를 바꿔놔야겠네. 얘를 start observer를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띄우는 걸로 이렇게 해놔야겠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start observer를 하면은 이제 이쪽에 얘를 observer가 뜨면서 여기를 이제 바라보고 감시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맛이 가면 이쪽을 쫙 넘기는 거죠. Observer를 띄우는 건데 얘를 그냥 띄우면은 이게 foreground로 뜨면서 이게 터미널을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터미널을 계속 띄워놔야 돼요. 그래서 <laughs> 이게 죽으면 또 내려가 버리니까. 그래서 그냥 start observer로 하지 말고 background로 nohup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nohop 해가지고 dgmgrl 해서 여기 이제 화면 로그는 observer.log에 생기게 그렇게 하고 start observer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ampersand까지 이렇게 해주면 네, 백그라운드로 이제 도는 거죠. 그래서 ps-ef 해보면 dgmgrl 이렇게 떠 있죠. 지금 이게 start observer 상태로 네, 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서 여기 이제 아무 데서나 여기서 하면 돼요. 여기서 show observer 해보면은 예, 이게 나오죠. 예, 이게 observer가 떠 있다라는 게 나오거든요. 아직 fast start failover는 disable 상태고 이건 이제 enable 이걸 해야 되는 거고 예, 옵저버는 지금 이 OL7 124 이쪽 서버잖아요. 이쪽 서버에 지금 observer가 떠 있다. 아, 그런 내용이고 host name이 나오죠. 이렇게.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Show configuration은 지금 똑같고 그래서 이걸 얘를 이쪽에다 해야겠네. 그래서 enable해서 fast start failover 요거를 하면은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enabled가 됐죠. 근데 potential data loss mode에서 enable 됐다. 이게 이제 뭐 좀 data loss란 말이 나오니까 좀 겁나긴 한데 그건 아니고 이건 이제 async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제 모드가 지금 async 모드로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래서 이제 어쨌든 enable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show configuration 해보면 이제 아까 fast start failover가 disable 되었었잖아요. 이제는 enabled 돼 있는 거죠. 그리고 potential data loss mode 이게 이제 async이기 때문에 예, 그런 거고 예, max performance거든요. 이게 max performance, max protection mode가 있어요. 그러니까 protection mode가 이게 ADG도 모드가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게 이제 max protection mode는 이제 sync 모드로 해서 데이터가 loss가 안 생기게, 전혀 안 생기게 하는 거고 퍼포먼스나 availability는 이제 성능 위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약간의 미묘한 손실은 있을 수 있죠. 예, 최악의 경우는. 예, 그지만 이제 너무 싱크로 맞춰놓으면 원거리인 경우는 앞에 운영 쪽이 엄청 늦어지기 때문에 예, 그렇게는 안 합니다. 예, 이건 ADG를 쓰나 ADG가 아니라 뭐 SRDF로 storage 복제를 하잖아요. 그것도 그런 식으로 storage 복제 DR로 구성을 하더라도 싱크 모드로는 잘 안 합니다. 싱크 모드로 하면은 운영이 엄청 느려져요. DR까지 쓰고 와야 되거든요. 모든 commit마다 SQL, DML 날리고 commit마다 DR에 쓰고 와야 되기 때문에 엄청 느려져요. 그래서 다 뭐 storage 복제 방식의 DR을 구성하나 ADG를 구성하나 다 async 모드로.
예, 그래서 potential data loss는 있을 수 있어요. 약간의. 네, async이기 때문에. 예. 어쨌든 그렇게 해서 지금 Fast Start Failover가 구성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계속 이렇게 떠 있는 거고 얘는 백그라운드 떠 있으니까 화면은 닫아도 되죠. 근데 만약에 얘를 이제 뭐 switch over를 해야 되거나 뭐 그런 테스트를 할 수가 있잖아요. 뭐 DR 모의 훈련 뭐 이런 것처럼 switch over를 하거나 그럴 때는 이 Observer를 좀 내려놔야 돼요. 내려놓고 해야 되거든요. 갑자기 죽여 얘를 뭐 저기 switch over를 하면 잘못 동작하면 <laughs> 얘가 failover가 동작해 버리면 안 되잖아요. Failover를 동작해 버리면 이쪽이 primary가 맛이 가버리는 거기 때문에 예, 끊어지는 거기 때문에 얘를 다시 복구해서 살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안 되니까 그때는 이제 Observer를 내리고 나서 switch over 테스트를 하고 뭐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옵저버 내리는 방법은 여기 stop observer 하면 됩니다. Stop observer. 아까 start observer로 해서 올렸잖아요. Stop observer 하면은 이 백그라운드로 도는 게 이게 내려가요. 예, 그렇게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간단히 한번 FSFO를 구성을 해봤고요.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진짜로 얘를 확 죽였을 때, primary를 죽였을 때 standby가 이제 primary가 되는지. 지금은 뭐 SQL Plus 해보면 지금은 이게 DB가 read only with apply physical standby로 이렇게 role이 physical standby로 이렇게 DB role이 돼 있죠. 그리고 open mode는 read only로 돼 있고 지금 read only 상태고 physical standby로 돼 있는데 얘가 갑자기 확 죽어버리면 이게 넘어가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121 서버인데 이걸 그냥 확 죽여버리겠습니다. 확 죽여버렸는데 그러면 이제 이게 먹통이 되겠죠. 먹통이 되고 이게 바로 넘어올래나? 아직은 안 넘어갔고요. DG MGRL 잠깐만 DGMG 지금 넘기는 중인가 보네요. Show configuration이 지금 shutdown close가 진행 중이다. 그렇게 나오네요. 다시 들어가서 네, 이제 돌아왔는 것 같고 바뀌었네요. Primary DB가 ora 19S로 됐죠. ora 19S로 됐고 ora 19는 이제 standby인데 disabled 됐다라고 나오고 이거 다시 복구하려면은 reinstate가 필요하다라고 나오죠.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디 한번 이게 지금 다시 해볼까요? 이게 지금 multiple warning이라고 이렇게 ora 16824 이렇게 나오는 것은 아직 지금 아카이브나 이런 걸 적용하고 있다라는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기동 중이란 완전히 기동된 건 아니고 show configuration 이게 아마 없어질 거예요. 나중에 좀 기다리면 없어질 겁니다. Show configuration 다시 해볼까요? 이건 지난번에 잠깐 이 switch over 할 때 생겼던 그거하고는 좀 양상이 다른 것 같습니다. 이건 지금 그때는 잠깐 생겼다 없어졌었는데 지금은 fast start failover를 하면서 이 이제 primary가 이제 reinstate가 필요한 상태이고 뭐 그래서 이제 그 넘어갔다는 뭐 경고 메시지가 같이 들어가 있어서 지금 이렇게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얘는 아마 이 primary까지 reinstate 하고 그렇게 돌아와야지 아마 이게 없어질 것 같고요. 예, 지금은 DB는 이제 19S가 primary role로 넘어온 것 같습니다. 완전히. 그래서 예, 이렇게 보면은 DB가 지금 DB role이 이제 standby였었는데 physical standby였었는데 primary로 바뀌었죠. Open mode도 read only였었는데 이제 read write로 바뀌었고 19S가. 그래서 지금 이제 fast start failover 여기는 이제 서버를 죽였기 때문에 이쪽은 이제 에러 나는 거고요. Primary가 죽었을 때 이쪽에 어떤 command를 치지 않았지만 자동적으로 failover가 돼가지고 빨리 감지해서 이 Observer가 이제 얘가 감지한 거죠. 빨리 감지해서 이쪽으로 넘긴 거죠. 그래서 잘 동작하네요. 잘 동작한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Fast Start Failover ADG, Fast Start Failover 설정하고 테스트를 해봤습니다.